안녕하세요. 강수인입니다. 가로세로연구소의 향후 행보에 세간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강용석 변호사가 오늘 오전 집에서 식빵을 먹다가 경찰에 체포됐기 때문입니다. 강 변호사는 가세연을 사실상 주도하고 있어서 이번 체포로 가세연의 유튜브 방송이 중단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 가세연은 지난 삼월 문재인 대통령이 의문의 남성과 악수하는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의문의 남성이 바로 신천지 이만희 교주라고 주장하면서 문 대통령에 대한 각종 추측성 댓글과 함께 비난의 댓글이 쇄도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에 대한 내용은 사실이 아니었는데요. 가세연은 이전에도 도 넘은 썸네일로 물매를 맞은 적이 있죠. 여권 인사들의 죽음을 다루면서 노회찬 전 정의당 대표, 박원순 전 서울시장, 이낙연 민주당 대표의 사진과 함께 돌을 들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의 사진을 합성한 썸네일이었습니다. 고 박지선 씨의 사진을 썸네일로 게시하며 화장도 못하는 박지선 이런 제목으로 방송을 하기도 했는데요. 도를 넘었다는 비판을 끊임없이 받고 있는 가세연에 결국 칼끝을 겨눈 상대는 더불어민주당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강용석 변호사를 허위사실에 대한 명예훼손으로 고발했습니다. 가세연은 즉각 정정 및 사과 방송을 했고 영상도 삭제했다며 강용석 변호사가 도주의 우려도 없고 증거인멸의 우려도 없는 자택에서 체포를 당했다고 항변했습니다. 이어 이런 잣대라면 김어준은 백 번도 넘게 더 체포됐어야 했다고 울분을 터뜨렸는데요. 보수 유튜버들 중 가장 인지도가 높은 가세연이 수갑을 차면서 일각에서는 보수 유튜버 싹쓸이 시작이 아니냐, 또 보수 유튜버들에게 보란듯이 초강수를 던진 것 아니냐 이런 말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가세연은 어마어마한 사건이 아닌데 이 정도의 조사를 한다는 건 윗선의 지시가 있었던 것이라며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김영호 전 기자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의 입김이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가세연은 어떤 외압에도 흔들리지 않고 계속 방송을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강수인이었습니다.